제주 시내 쪽에 손님들이 원하시고 하셔서 이쪽에도 다시 하나 더 오픈하신 거예요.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료들을 안 아끼시고 여기는 재료비가 원가 대비 한 그 판매하시는 금액의 한 거의 70% 이상이 들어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
아저씨. 아니, 아니, 아니. 개인적인 거요.
아.
미치겠네. 고등어구이 나왔습니다.
네.
네, 중간에 하나씩 놔주세요.
이 고등어는 이 사장님께서 특별히 여기서 판매를 하시기 위해서 10월달 둘째 주인가 셋째 주 정도에 그때만 잡히는 고등어가 기름지고 맛있다 그래서 미리 많이 사서 저장을 해놓으시고 파시는 거예요. 제주어장에도 좀 주신다 그랬었는데 그 물량이 없어서 <laughs> 저희도 올해에는 좀 주문을 해서 미리 좀 확보해낼 생각이에요. 이